서울 10일 총선에서 충격패를 당한 국민의힘이 변화하지 않으면 앞으로의 선거에서 참패를 면치 못할 것이라는 쓴소리가 나왔습니다. 19일 국민의힘은 국회에서 원외조직위원장 간담회를 열어 당 수습책에 대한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배준용 사무총장 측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날 윤재옥 당대표 권한대행은 빨리 수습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서 국민의힘은 냉정하고 혹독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주저앉아 있을 여유가 없습니다. 더 빨리 당을 수습하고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이고 변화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만이 진정으로 반성하고 국민의 평가를 받드는 모습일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날 충북에서는 서승우 청주상당 조직위원장과 김동원 청주흥덕 조직위원장이 참석했습니다. 김동원 조직위원장은 당의 변화와 혁신을 촉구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비공개 간담회에서 발언을 신청해 이대로라면 4년 후든 8년 후든 대통령 선거든 국회의원 선거, 지방선거에서 백전백패를 면하기 어렵다면서 당이 총체적으로 변화해야 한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이날 발언자들 가운데는 대통령실의 국정기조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도 많이 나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총선이 치러진 지 일주일여 만에 국민의힘이 간담회를 개최하면서 변화와 혁신을 모색하고 있어 앞으로의 상황 전개가 주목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비건.
더욱이 충북에서는 차기 충북도당위원장의 김진모 청주서원조직위원장이 물망에 오르는 등 도당체제가 어떻게 변화할지에 대해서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 태희입니다.